안녕하십니까. 이동탄 신도시 바르다임 병원의 병원장 오광준입니다. 얼마 전에 외래로 찾아오신 분이 느닷없이 파상풍 예방주사를 원하시더라고요. 이 이유를 물어보니까 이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발에 상처가 생기면 파상풍 위험이 높다 하여 파상풍 예방주사를 맞고 싶다. 맞는 말씀이세요. 당연히 놓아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맨발 걷기가 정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냐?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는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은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요즘 맨발 걷기가 열풍이라는데요. 어떤 원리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자, 우리 몸에는 산소가 필수적이죠. 모든 신진대사의 에너지원은 산소입니다. 산소는 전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림처럼 이게 산소가 쓰이고 나서 남은 찌꺼기는요, 전자를 하나 잃게 돼서 활성산소라고 하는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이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많이 축적이 된 분들은 피로감이나 또는 상처가 또는 염증이 낫지 않고 만성 통증에 시달리고 그런 것들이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면 당연히 그런 증상들이 지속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과학적인 설명이고요. 이런 활성산소가 몸에 농축이 되면 양전하를 띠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발을 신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바닥하고 우리 몸하고의 하나의 차단제, 차폐물이 되기 때문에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땅에, 지면에 있는 자유전자, 그건 이제 음전하가 띄게 되는데 그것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그런 역할을 하는데 신발은 그거를 막는 역할을 하는 거죠. 땅 속에 있는 자유전자, 그 음전하가 띄는 것이 우리 몸 안에 흡수가 되면 활성산소가 중화된다는 거죠. 그럼 활성산소가 가지고 있는 나쁜 영향들이 당연히 해소될 거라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맨발 걷기 운동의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맨발 걷기를 의학 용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접지, earthing 또는 ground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활성산소가 쌓이면서 생긴 양전하와 바닥에 땅에 있는 음전하가 서로 중화되는 효과, 즉 접지 효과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꼭 맨발 걷기만 접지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땅바닥에 드러눕는 것도 <laughs> 하나의 접지 효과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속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것도 grounding, 접지 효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대표적인 것이 맨발 걷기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맨발 걷기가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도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혈액 점도가 낮아졌다. 다시 말하면 혈액순환이 잘 됐다라는 논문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혈구의 표면은 양전하를 띠고 있는데요. 그것들이 단백질, 여러 가지 물질들이 엉키면 혈액의 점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음전하가 띠는 물질들이 흡수가 되면 혈액 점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혈액 점도가 올라가서 생기는 각종 뭐 수족냉증이라든가 발저림증이라든가 또는 심혈관계 또는 혈액순환에 관련된 각종 증상들이 개선될 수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즉 혈액 점도를 낮춘다. 또 염증이 좋아졌다라는 논문도 있는데요. 맨발 걷기를 함으로써 염증 지표가 되는 호중구, 백혈구, 림프구들이 감소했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것은 몸 안에 어떠한 염증이나 상처가 잘 치유되지 않는 경우에 이런 맨발 걷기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개선할 수 있는 효과가 증명되어 있는 연구 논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세 번째는 맨발 걷기를 하고 나면 충분한 숙면을 취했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것은 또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수면 중에 수면을 방해하는 콜티졸이라는 호르몬이 감소했다, 그래서 숙면을 취했다라는 것을 어, 근거로 증명하는 논문들도 있습니다.
원장님, 맨발 걷기를 할 때 주의사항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맨발 걷기를 하지 마시고요. 정해져 있는 공간, 요즘에는 어느 공원의 일정 구간을 이 깨끗한 흙바닥으로 잘 만들어 놔서 맨발 걷기를 처음 적응하는 사람들한테 애용하고 있는 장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 두 번째는요, 잔디밭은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잘 알려져 있는 전염병 중에 하나가 쯔쯔가무시병이 풀밭에서 우리 몸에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맨발 걷기는 잔디밭에서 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파상풍 예방주사를 맞을 필요는 있죠. 왜냐하면 이물질에 의해서 발이 다치거나 상처가 났을 때 이 파상풍의 위험성이 전혀 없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파상풍 예방접종을 맞은 적이 없다면 맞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뇨 환자들이 맨발 걷기 운동을 하지 못하는 건 아닌데요. 당뇨병이 심해서 오래돼서 말초신경염이 생겨서 발바닥에 감각이 떨어지신 분들은 맨발 걷기를 할 때 있을지 모르는 이물질 또는 어, 발에 상처가 생길 가능성이 높거든요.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좀 피하는 게 좋겠고요. 증상이 없는 당뇨병 환자들은 맨발 걷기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좀 의욕적인 분들은 등산을 할 때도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전방을 주시할 때 이물질이 없는지 좀 약간 바닥을 보면서 걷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 싶어요. 평발이 심한 사람들은 맨발 걷기를 너무 무리하다 보면 이러한 맨발 걷기가 가져오는 효과보다도 평발로 인한 발바닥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 권장하지 않습니다. 큰 어? 다라에다가 이렇게 흙을 쌓아놓고 맨발 걷기를 하면 효과가 비슷하냐? 어, 맨발 걷기를요, 집에서 하겠다고 이렇게 진흙바닥을 좁은 공간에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발밟기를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다고 들었어요. 그것은 지압 효과는 있을 수는 있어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면에 자유전자로 남아있는 음전하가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맨발 걷기 효과가 그렇게 집에서 흙을 밟는 시설을 해놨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맨발 걷기는 매우 좋은 운동이고요. 과학적 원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맨발 걷기를 적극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외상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처음 거-, 맨발 걷기를 시도하시는 분들은 안전한 곳에서부터 시행하시길 말씀드리고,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는 반드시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씻어내면서 따뜻한 온열 효과로 마무리 짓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원장님, 맨발 걷기 효과 얘기할 때마다 나오는 earthing은 과학적 용어인가요?
예, 그 맨발 걷기를 이론적으로 접근하시는 연구자들 보면 earthing, 이건 이제 접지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또는 grounding, 몸이 땅에 이렇게 접촉한다는 뜻의 grounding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단어 자체는 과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뇌신경, 근육 또는 심장, 뭐 각종 모든 우리 생체 내의 모든 생리적 현상들은 전기 신호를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생체 활력이 이 전기 신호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는 팩트입니다. 우리 몸에 어떠한 전하가 유지되다가 맨발로 땅에 대면 전하가 영이 되는 현상. 뭐 이게 신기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몸에는 항상 전기적인 생체 리듬에 의해서 모든 활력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따라서 맨발 걷기를 소개할 때 늘상 처음부터 나오는 earthing, 접지라는 말은 과학적인 용어는 맞아요. 적절한 표현인 것 같기도 하고요.
원장님, 맨발 걷기의 효과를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맨발 걷기에 우리 생체에 흐르고 있는 생체 활력의 기본적인 전기적인 신호를 뭐 예를 들어서 몸 안에 활성산소가 양전하를 띠고 있는데 아래쪽으로 가라앉아서 발바닥을 통해서 지면에 있는 음전하와 중화가 돼서 활성, 나쁜 활성산소가 없어진다. 이게 활성산소 이론이죠. 이거를 과학적으로 추론하고 뭐 이렇게 좀 소개할 수는 있지만 이걸 확정 짓는 것은 반대입니다. 왜냐면요, 활성산소는요, 우리 몸에서 좀 안 좋은 세포, 죽은 세포, 좀 없애야 될 세포를 또 없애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거든요. 물론 과다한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좋지 않은 건 사실인데요. 얼싱이라는 과학적인 용어를 활성산소까지 확대해서 확정 지으려는 거는 좀 과다하지 않나. 그러니까 어떤 과학적으로 접근하려는 임상의사라든가 의학자들의 비난을, 비판적인 의견이 생기는 건 또 당연하다고 합니다. 열풍만큼 과학적이냐 아니냐의 말도 많고 탈이 많은 거죠.
그럼 원장님은 맨발 걷기의 효과를 부정적으로 보시는 건가요?
저는 맨발 걷기를 찬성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저는 임상의사입니다. 임상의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의사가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치료나 어떤 활동에 대한 본인이 느끼는 효과, 그거를 피알오, Patient Reported Outcome이라고 하거든요. 즉 환자, 각 개인별로 특징이 있는 모든 환자분들이 경험을 했을 때 자기가 느끼는 것을 얘기하는 주관적인 평가를 더 중요시 여기는 게 임상의학의 특징입니다. 물론 내가 맨발 걷기를 해서 효과가 없다는 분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이 만족하세요. 그 자체가 임상의학자의 관점에서는 맨발 걷기를 찬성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죠. 물론 이런 맨발 걷기가 무슨 연구 논문에 의해서 뭐가 호르몬이 줄어들고 불면증이 해소됐다 이런 것을 다 소개시켜 드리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맨발 걷기를 하면 분명히 우리가 평소에 양말과 신발을 신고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생체 감각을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뭐 저도 그렇고 어린애, 어린이였을 때의 기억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멋진 바다의 풍광이나 바닷바람을 떠나서 맨발로 모래사장을 뛰어다니면 기분 좋아져요. 그를 나빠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새로운 생체 감각이거든요.
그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내는 거죠. 우리 몸에서 엔돌핀이라는 좋은 호르몬이 느껴질 정도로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새로운 생체 감각, 이것은 우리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저는 이것만은 사실이라고 믿고 있고, 두 번째는 걷기라는 거는 기본적인 유산소 운동이거든요. 맨발로 울퉁불퉁한 바닥이든 모래사장이든 걷든 뛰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돼서 유산소 운동의 효과가 배가가 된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것을 세세하게 하나하나 과학적이냐 아니냐를 따지기 전에 이 두 가지는 팩트거든요. 그것이 환자의 주관적인 느낌으로 나와서 나는 좋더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바로 Patient Reported Outcome입니다. 환자의 주관적인 평가죠. 이런 것을 볼 때 저는 맨발 걷기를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감이나 좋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무분별하게 하지 않고 이것을 너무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다라는 일방적인 비판적 시각, 이런 것들을 잘 배제하고 적절하게 하나의 운동으로, 어떤 연구에서는 맨발 걷기를 맨발 명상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자기의 마음이 편해지고 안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맨발 걷기를 이해하시는 것이 뭐 이런 열풍이라기보다는 가끔씩 우리한테 필요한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적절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laughs> 맨발 걷기, 정형외과 관절 전문의가 생각하는 맨발 걷기의 관점이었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